자, 종속 접속사에서 부사절. 근데 이 부사절은 우리 이미 공부를 하셨습니다. 언제? 분사 구문할 때요. 기억해. 지금 뭐라 그랬었냐면 접주동이 들어오고요. 주어 동사가 들어오는데요. 이 접속사 자리에 조양이 때 의미를 나타내는 접속사가 들어오게 되면 이 접속사가 이끌고 있는 절은 품사가 부사입니다. 그랬어요. 그래서 부사절. 그 우리 분사 구문할 때 했던 거 그거 그대로. 그러면 조건부터. 자, 조건은 만약 뭐뭐라면 대표적으로 if, 만약 뭐뭐가 아니라면이라고 하는 unless 요런 아이들이 있죠. 그 다음 양보를 나타낼 겁니다. 양보를 나타내실 때는요. though, 요 비슷한 아이들 전부 다 although, even though, even if 그런 아이들 전부 다 양보의 접속사 들어가게 되실 거고요. 자, 이유를 나타낼 겁니다. 이유를 나타낼 때 대표적으로 because, since, as 요런 아이들이 있고, 자, 때, 시간입니다. 시간을 나타내는 접속사에는요, 되게 많아요. 뭐뭐 하기 전, before, after, 뭐뭐 할 때, when, 뭐뭐 하는 동안, while, 그 다음에 뭐 되게 많지. as soon as, 뭐뭐 하자마자 라고 하는 것도 있고, 접속사, 요런 아이들은 전부 다 조양이 때 의미를 나타내는 거라서 얘들이 이끌고 있는 절은 고민하지도 말고 아, 부사절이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